여자 컬링 대표팀의 김은정 선수가 외쳤던 영미, 올림픽이 끝났지만 여전히 회자되고 있죠. 김영미 선수와 김경애 선수는 친자매 사이입니다. 영미와 경애 자매가 고향인 의성으로 돌아오자 의성에서는 마을잔치가 열렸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영미 경애 자매의 금의환향 소식에 마을 어른들은 환영 현수막을 걸었고 풍물을 치며 두 자매를 맞았습니다. 경기장 속 외침이었던 영미는 고향 마을에서도 그대로 울려 퍼졌습니다. 두 자매는 마을 회관에 모인 어른들에게 일일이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아버지가 일찍 세상을 뜨고 어머니가 공장을 다니며 자매를 키운 세 모녀의 힘든 삶을 지켜봐왔기에 마을 어른들의 감격은 더 북받쳐 오릅니다.
경이 고생 많이 했다 엄마하고. 그래 얼마나 착하고 엄마. 이거 좋고 말고요. 아이고 좋고 말고요. 내 딸 내 손자나 똑같은데. <laughs>
영미 경애 자매 마을에 의성군 안평면 출신의 김선영 선수까지 찾아오자 환영 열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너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좀 감동스럽고 감격스러워요.
이번에 은메달을 땀으로써 다음 올림픽에 갈 수 있는 단계가 됐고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뿌듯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는 토요일에는 주장 김은정 선수의 고향 마을에서 여자 컬링 대표팀 다섯 명이 모두 모인 가운데 환영 행사가 열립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